정치권에서는 이번 구속 취소 결정이 탄핵 정국의 막판 변수로 작용할 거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헌재 고민도 깊어지는 형국인데요. 헌재 판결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준석 의원이 보니까 뭐 저렇게 구속 취소가 돼도 팔 대 영 나온다, 탄핵 나온다라고 하던데요.
팔 대 영이라는 거는 이제 사회적 혼란과 분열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가급적이면 만장일치로 하자는 거잖아요.
예, 총의를 모아서.
뭐 그런 총의에 대해서는 모든 뭐 국민들이 동의하는 분이 더 많을 거예요. 그런데 기류 자체는 좀 달라요. 헌법재판관 출신 그 변호사들한테 몇 사람 얘기 들어봤는데 팔 대 영은 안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얘기를 저한테 해줬어요. 한번 좀 결과를 두고 보시죠. 그게 맞으면 뭐 제 발언이 이제 성지가 되는 거니까 한번 두고 보시죠.
예.
그렇게 팔 대 영으로 변화가 없다고 한다면은 마은혁을 그렇게 지금 무리하게 넣을 이유가 없잖아요. 저는 지금 아직 여섯 명이 채 만들어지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계엄이 처음 있었을 때는 계엄에서 무장한 군인들이 오고 하는 걸 보면서 내란이라고 하는 걸로 몰고 가는데 모두가 지금 흔들린 겁니다. 그쪽으로 쏠렸어요. 그러나 이제 와서 냉정하게 바라보는 겁니다. 냉정하게 바라보니까 야, 이거 공수처가 수사했던 것도 문제가 있었고 구속에도 문제가 있었고 이러니까 지금 구속을 취소하라는 건데 그러한 것들이 다시 헌법재판소로 넘어가면은 그동안은 헌법재판소에서 내란몰이에 큰 소리를 못 쳤던 사람들도 이제는 냉정하게 따져보는 게 왔다고 보는 거죠. 그렇게 보면은 제가 보건대는 그렇게 팔 대 영으로 그건 되지 않을 거예요.
그 힘 의원들이 이렇게 희망 회로를 좀 돌리는 것 같거든요.
희망 고문이에요.
예컨대 마은혁을 갖다가 굳이 왜 민주당에서 밀려고 하느냐.
예.
당연히 뭐 자기들이 뽑은 사람들이 계속 밀려고 하는 것뿐인데 거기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숫자적으로 딸린다 이러면서 자기 희망 회로를 좀 많이 돌리시는 것 같은데 좀 현실 감각을 가졌으면 좋겠거든요. 이거는 너무나 명백해서 팔 대 영이 나온다라는 게 정치적인 이런 걸로 좌우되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법리적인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헌법 규정상 잠깐만요.
아니, 저, 진 교수님은 점쟁이에요.
아니 잠깐만요.
무슨 진 교수가 헌법재판관이 아니잖아요.
아, 아니 잠깐만.
어떻게 그걸 내란죄라고 다, 저는 단정을 하시고 또 이거는 팔 대 영이라고 단정을 하세요.
아니 근데 그 근데 어떻게 점쟁이십니까? 거기서 숫자가 모자랄까라는 건 그, 그런 그런 추측은 왜 하십니까?
아니, 그거는 진 교수님의 희망사항이죠.
점쟁이세요? 예, 예, 예. 그 점쟁이십니까?
우리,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은 오 대 삼으로 기각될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제가 얘기하는 건 그렇죠.
우리가 희망사항이면 팔 대 영도 진 교수님의 희망사항이죠.
아, 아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어떻게 그게 객관적인 거예요?
아니 무장한 병력이 국회로 쳐들어왔어요. 근데 이걸 갖다가 만약에 허, 그걸 인용을 안 하게 되면은 대통령이 야당 경고용으로 계속 앞으로 계엄 때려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데 그게 상식적으로 말이 됩니까?
마은혁 그 재판관 임명 때도 그 두 분이 그 별개 의견이라는 걸 냈잖아요. 이번에도 구속 취소가 상당히 헌법재판소 최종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저는 다음 주에도 못 나올 가능성이 생겼다고 봅니다. 주진우 의원 같은 경우는 그러잖아요. 소수의 이제 헌법재판관들이 어떤 판단을 개별적으로 자기 의견을 내는 계기와 어떤 동력으로 삼을 것이다라고 얘기하는데, 물론 국회의원이니까 자신의 희망을 얘기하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저는 뭐 팔 대 오로 나온다, 뭐 오 대 삼으로 나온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렇게 일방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이제는 낮아졌다.
네. 그리고 이제 탄핵에 반대하는 헌법재판관들 입장에서도 목소리를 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죠. 예, 소수 의견을 충분히 밝힐 근거가 되는 거죠.
예.
탄핵에 반대하는 헌법재판관이 있을 거라는 게 가능성이 상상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명확한 건데.
저는 없다는 게 그 상상이 안 돼요.
아니, 아니 대통령이 말이죠.
아니 지금 진 교수님은 계엄,
대통령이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지금 뚜렷한 이유 없이 자기의 망상에 사로잡혀가지고 군대를 갖다가 해서 그 정치인들 잡으라고 하고 국회 유리창을 깨고 들어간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중대한 사유가 어디 있어요?
아니 계엄은 헌법 칠십칠 조에 있는 대통령의 권한이에요. <laughs> 계엄을 선포하게 되면 군이 동원되는 겁니다.
근데 국민의힘 의원한테 한마디만 더 조언 드리면, 그 계엄 관련해서 대통령의 권한이기 때문이라는 얘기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아니 헌법
아, 요건이, 요건이 안 되잖아요.
권한이 있다고 다 권한을 행사합니까? 그러니까 그 논리는 국민의힘
아니 헌,
요건이 안 되는데 자꾸 그러세요.
의원들이 토론회 가서 자꾸 얘기하는 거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 좀 하지 마세요.
그럼 어떻게 보세요? 당초 스케줄보다 구속 취소 결정이 더 미루게 될까요? 탄핵 심판을?
만약에 미루게 되어서 다시 변론을 재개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지금 홍장원의 메모에 있는 추가적인 글씨가 박선원 의원 거라는 게 국과수 출신의 집필감정가가 나왔잖아. 이런 부분들을 하든지 최근에 또 곽종근 사령관의 진술 부분들은 그야말로 본인들이 회유를 받았다라고 스스로 자백한 게 나왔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다면은 저는 늦어지는 게 유리하다고 보고요. 제가 보기에는 늦어진다고 하면은 대통령의 계엄이란 것 자체에 대해서 이걸 내란 행위로 볼 거냐, 그리고 이걸 대통령을 탄핵해서 대통령을 파면시킬 그런 정도로 중요한, 중대한 것이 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논란이 있는 거죠, 아직도. 그런 면에서는 늦어지는 것들은 어찌 보면 탄핵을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유리하다고 볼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면 마은혁 헌법재판관 그 임명을 찬성하는 게 낫지 않아요? 그러면 아무래도 공판 갱신 절차도 있고 그러면 좀, 좀, 좀 지연될 수밖에 없는데 그 진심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국민의힘이.
아니, 그거보다는, 그거보다는, 그거보다는 실제 공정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요, 공정해 보이는 겁니다.
예. 음.
지금 공정해 보인다는 측면에서는 헌법재판소가 제가 보기에도 아쉬운 점이 다소 있습니다. 꽤 있습니다. 근데 거기다가 플러스 수사 절차가 하자가 있다고 지금 나왔어요. 세 개의 수사기관이 득달같이 경쟁적으로 달려들어가지고 물고 뜯고 하는 과정에서 수사 과정에 하자가 있다. 거기다가 영장 쇼핑 얘기까지 법원도 하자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러면 이 법치주의란 게 어쨌든 사법주, 사법체계를 존중하고 거기 결정에 대해서는 불만이지만 따라주는 게 그게 전제가 돼야 되는데 수사기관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헌재도 그렇고 조금씩 다 갸우뚱갸우뚱하게 만드는데 헌재 왜 저렇게 저 무슨 날짜 받아놓고 그거 맞춰가지고 하는 거야 뭐야? 라는 의구심을 많이 가졌잖아요.
근데 조 의원님, 저희가 아무도 구속 취소에 주목을 안 할 때 조 의원님이 최초로 구속 취소 결정이 날 수 있다라고 예견을 하셨어요.
음. 그렇죠. 네네.
그대로 됐잖아요.
네.
그럼 이게 지금 탄핵 결정에 영향을 미칠 거라고 보세요?
일단은 증거법적으로는 독수독과가 막바로 적용이 되지 않지만 문서송부 촉탁이나 뭐 이런 걸 해가지고 갖고 온 그 자료들, 증거들 중에는 독수가 섞였을 겁니다. 걸러내는 과정이 필요하고 과연 그게 빠졌을 때 탄핵에 결정적으로 영향을 주느냐 그런 것 같지는 않은데 그게 하나 문제가 있고, 두 번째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법기관과 수사기관이 다 같이 현직 대통령을 상대로 이지매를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으니까 이걸 바로잡는 공정해 보이려고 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윤 대통령이 만약에 한남동으로 돌아오셨어요. 돌아오신 다음에 사형 무기밖에 없는 내란죄에서도 석방돼가지고 저렇게, 저렇게 나왔는데 탄핵을 그 인용을 해서 조금 쫓아내? 라는 생각들을 가진 분들이 또 생겨날 거고, 그러니까 생각할 변수가 굉장히 많아진 거죠.
네.
이게 지금 그 행간을 읽어야 되거든요. 이번에 이런 결정을 내린 그 취지를 좀 봐야 돼요. 거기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런 식으로 명확하게 하지 않고 넘어가게 되면은 상급심에서 이게 번복이 되거나 심한 경우 재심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우려를 할 수 있는 것은 유죄 심증을 가졌을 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제가 볼 때는 유죄 판결로 가기 위해서는 말끔히 정리해야 될 어떤 일종의 정리 작업으로서 좀 얘기가 된 느낌이 좀 강하게 든다라는 거죠.
그 야권이 대통령 탄핵 심판하고는 무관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석방이 웬 말입니까? 이번 법원 결정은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탄핵 심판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영향을 주지 않을 것입니다.
작은 절차도 문제가 된다는 의견이 있고 아니다, 본질은 똑같다.
행, 행사적 형사재판에서는 아마 그게 크게 문제가 될 거고, 그다음에 그건 우리가 늘 우려해왔던 거잖아요.
예.
왜냐하면 그 절차상의, 절차상의 합법성 같은 것들이 떨어지게 될 경우에는 사실 독수독과 의해, 의론에 의해서 아예 공소가 기각될 수 있는 극단적인 경우에 그런 가능성까지 예상할 수가 있다라고 우리가 그때 공수처를 성토하면서 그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하지만 헌법재판, 이건 헌법재판이거든요. 형사재판하고 다릅니다. 형사재판은 삼심이지만 여기는 지금 단심이거든요. 그다음에 판단하는 영역이 애초에 달라요. 그래서 저는 결정적인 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지는 않아요.
거기다 예, 하나 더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재명 대표라는 정말 이 년 이 개월 동안 선거법 일 심을 끌고 뭐 거기와 이제 대조가 되잖아요.
그렇죠.
아주 밝은 게 있고 아주 어두운 게 있으면 더, 더 대비가 되듯이 뭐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다라는 법원이 이재명 대표라면은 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는 <clears throat> 서두른 정의는 불행의 계모다라는 또 법원이 있습니다. 서두른 정의는 불행의 계모다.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